827 후에마이 2023년 5월 26일. 저는 배우자와 함께 심방을 다녀오다 지인 목사님께서 부탁하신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내비게이션에 주소를 찍고 가고 있었습니다. 가까운 데 있었습니다. 저는 제가 생각한 곳이라고 생각해서 내비게이션이 엉뚱한 데를 가르쳐주자 저는 왜 이쪽으로 가냐고 물었습니다. 배우자는 이 내비게이션이 가르쳐주는 대로 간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배우자와 동행할 때 아니면 다른 사람과 동행할 때에 운전을 하는 사람에게 자꾸 제가 제 생각을 이야기하고 제 생각을 주입하려는 그러한 버릇이 있습니다. 주님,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주님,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하는 내 생각을 하나님 앞에 말하는 그 습관인 것 같습니다. 주님, 오늘도 저의 이 쓴뿌리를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속히 이 쓴뿌리, 이 쇠심질과 같은 쓴뿌리들을 뽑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. 아멘.